여기 사라진 두 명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무장괴한에 납치된 소녀 클로이 그리고 6년 전에 사라진 소년 키스 지금부터 실종자 전담 수색팀의 추적이 시작됩니다. 먼저 클로이 실종 사건입니다. 평범한 초등학생 클로이가 무장괴한에 납치됐습니다. 사진을 분석해 범인이 있는 호텔로 출동하는 실수팀 we're not 팀장 니키는 온몸을 던져 납치를 막습니다. 덕분에 클로이는 구출되고, 사건은 마무리됩니다. 사건 해결 후 니키를 찾아온 전남편 제이슨. 그리고 두 사람의 아들 키스의 사진을 보여줍니다. 6년 전 인질 구출 작전에 투입되었던 용병 제이스. 폭탄으로부터 소녀를 구해야 하는 임무였죠. 얼마 남지 않은 시간. Yeah. Good. Good. 벗어났다 생각한 그 순간, 시한폭탄이 터집니다. 하지만 다행히 작전은 성공했고 제이슨은 귀한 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날 아들인 키스가 사라졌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후 키스를 찾기 위해 실수 팀이 된두 사람. 니키는 사진 속 아이에 대한 확신이 들지 않습니다. 한편 무사히 돌아온 클로이 집으로 가는 엘리베이터에 올라탑니다. 이때 수상한 남자들이 나타나고. 클로이는 또 다시 사라지게 됩니다. 계속해서 반복되는 납치 사건. 이유는 CIA 소속인 클로이의 아버지 때문이었습니다. Six years ago, the triumphant uh, took over the Ubari -e region in Libya, and Senkongja plans to drive them out and test the agency with carrying out drone strikes. 범인들은 Garber gave us fifty names the agency targeted, and another fifty who were collateral damage. We factor in next of kin who might want revenge. We're looking at over two hundred names. That is a hotel room in Vegas. 실수 팀이 사진 속 위치를 알아낸 것이죠. 하지만 도착한 그곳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니키와 제이스는 과연 키스를 만날 수 있을까요? 이제 클로이 사건의 결말입니다. w e got Chloe back. i t s over. Your mission it was a public failure. Everybody knows about it. Call the promoters from t h e t concert at the MAC, explain the situation, and tell them we're on our way. Hey! Hi, baby, I know you. Huh? He said h me m o t e detonator. 실수팀은 수배를 내리고 범인을 추격합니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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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ands work, see him. You are too late. Hands up. Alright, we'll shoot. 한편 제이슨은 폭탄 해체를 시작하는데. 버튼을 누르는 범인. 다행히 제이슨이 한발 빨랐습니다. 이후 클로이는 사랑하는 가족의 품에 안기게 되죠. 그 순간 울리는 의문의 정화. 목 소리의 주인공은 과연 키스가 맞을까요? 생사를 건 스펙터클 실종자 추적 드라마 얼러이였습니다